안녕하세요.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 건데요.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 바랍니다. 자, 먼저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베이킹소다하고 섞을 것하고 섞을 통하고 물 끝이에요. 아이클레이도 들어가고요. 먼저 아이클레이를 납작하게 만들어준 다음 물을 넣은 통에다가 넣고 섞을 것으로 잘 녹여줍니다. 원래 이 영상은 좀 길어서 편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편집은 생략. 관계자님들 편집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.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뭐 제가 못 만들어도 전 조회수가 빠 영 개만 아니면 상관없으니까 영 개는 진짜 와우, 이 세상에서 망할. 근데 유튜브 조회수 영이라고 망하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? 아, 아이클레이가 좀 굳어서 손으로 해야겠어요. 눌렀다가 폈다가 눌렸다가 폈다가 반복해주시고요. 눌렸다가 폈다가 눌렸다가 폈다가. 근데 전 이거 다 녹을 거예요. 이거 금방 되시는 분도 있고 음, 굉장히 오래 걸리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수준이 보통이라 어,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아이클레이 녹인 모습으로 찾아올게요. 됐어요. 어, 잠깐만, 손이, 손이, 손이! 어, 매니큐어 칠한 것 같다. 이럴 땐 휴지로 닦아줘야 돼요. 엄청난 휴지의 양. 어, 제가 버린 짓 아닙니다. 세정 됐으면, 부드러워졌으면 섞을 것으로, 자, 이렇게. 그냥 이 정도면 다 녹인 거겠죠? 자, 그러면 이쯤에서 베이킹소다를 투하, 그리고 섞어줄 건데요. 사실 이때 아니면 안 뭉치는 경우 많은데 뭉칠 수도 있어요. 그 사람은 진짜 잘 만드는 사람인데.
통이 점점 깨끗해지고 있어요. 아, 근데 쉽게 뭉치진 않아서 이 정도로 됐는데 일단 이 정도만 바닥에 꺼내보고, 아, 원래 이거 하면 저절로 다 없어지는데 제가 이렇게 해서 완성! 탱글탱글하고요. 손에 안 묻어요. 손 이상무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요.
아, 힘들게 나간다.
제가